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천삼십육 화 심층 분석입니다. 심층 분석은 기존 떡밥만 갖고 이야기하는 떡밥 분석과는 달리 직접 주요 장면과 주요 대사를 하나하나 보며 분석하는 영상이니 참고해주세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천삼십육 화의 첫 번째 주요 장면은 바로 천삼십육 화의 표지입니다. 표지를 자세히 보시면 조로에게는 이 번, 우솝에게는 사 번, 징베에게는 십 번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밀짚모자 해적단에 들어온 순서를 상징하는 걸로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한 건 바로 호랑이입니다. 호랑이가 밀짚모자 해적단과 함께 있죠. 혹시 밀짚모자 해적단의 열한 번째 선원, 즉 루피의 열 번째 동료는 호랑이를 상징하는 자인 걸까요? 물론 예전에 표지에서 조로의 상징 동물로 오다쌤이 호랑이를 그린 적이 있어서 조로가 호랑이를 상징하기는 하지만 오다쌤은 원피스 질문 코너 에스비에스에서 조로가 상어를 상징한다고도 오다쌤이 밝혔죠. 즉 호랑이를 상징하는 다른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현재 밀짚모자 해적단의 열 번째 동료로 유력한 자들은 키네몬, 모모, 야마토, 캐럿인데 이들 중 호랑이를 상징하는 자가 없기는 합니다. 혹시 야마토의 능력이 늑대이기는 하지만 호랑이를 상징할 수도? 과연 호랑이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다음 관전 포인트는 회상 속 카이도를 해적왕으로 만들겠다고 말하는 킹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바로 다음의 회상 속 루피를 해적왕으로 만들겠다고 말하는 조로가 나온다는 겁니다. 뭔가 조로와 킹이 비슷한 느낌이죠. 재미있는 건 천삼십오 화에서 카이도가 처음 킹을 만난 건 킹이 묶여져 있을 때입니다. 이때 카이도는 킹을 첫 동료로 삼았죠. 또한 루피가 처음 조로를 만난 건 조로가 묶여져 있을 때죠. 그리고 이때 루피는 첫 동료로 조로를 삼았죠. 오다쌤이 루피와 카이도가 비슷한 행적을 가졌다는 거, 이걸 노린 걸까요? 저는 최근 영상에서 현재 카이도의 웃음이 과거 속 루피와 로저 같은 호탕한 웃음을 짓는 걸 보면서 자신의 과거 속 모습이 루피에게 보이며 루피에게 패배 후 루피를 도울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세한 영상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만약 루피와 카이도가 비슷한 생각을 가졌다는 걸 노린 거라면 이 영상 속 제 가설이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관전 포인트는 지옥의 왕이 되겠다고 말하는 조로입니다. 천삼십오 화 심층 분석에서 말했던 내용이지만 조로는 천삼십오 화에서 염왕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기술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염왕은 염라대왕이라는 뜻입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이 지은 생전의 선악을 심판하는 왕, 염라대왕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건 한 해외 사이트에 나온 자료에 의하면 명왕 레일리의 이명 명왕은 죽은 자를 심판하는 저승의 최고 책임자를 말한다고 말합니다. 즉 염왕과 명왕의 차이는 신화나 종교의 차이에 의한 호칭의 차이지 거의 비슷한 존재라는 거죠.
그렇다면 조로가 레전드가 되었을 때 이명은 해적 사냥꾼 조로를 넘어서 명왕 레일리 같은 염왕 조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조로가 이번 천삼십육 화에서 진짜 지옥의 왕이 된다고 말한 걸로 보아 조로의 추후 이명은 염왕 조로가 될 거로 보이네요. 다음 관전 포인트는 현재 오니가시마의 상황 설명입니다. 나레이션으로 오니가시마의 설명이 나오는데 분명히 주목할 상황입니다. 루피가 카이도를 이겨도 카이도의 구름이 사라지며 오니가시마가 추락할 것이고, 오니가시마의 화약으로 꽃의 도시는 대폭발하며 수만 명의 민중의 목숨이 사라진다는 거죠. 또한 제이의 위기로 오로치가 보낸 칸주로의 불타는 원념이 오니가시마 공중폭발을 노리고 있습니다. 다만 분명하게 꽃의 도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죽는 일이 발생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방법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저는 이 상황이 알라바스타 상황과 비슷하다고 봅니다. 크로커다일은 알라바스타 중앙에 폭탄을 쏘도록 저격수에게 맡겼습니다. 밀짚모자 일당과 비비가 이를 찾아내 막아냈지만 폭탄은 시한폭탄 기능도 있었죠. 결국 페루가 이를 들고 가 혼자 터져 알라바스타를 구했죠. 즉 오니가시마 상황 역시 반전에 반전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알라바스타 상황과 비슷하게 이야기한다면 카이도가 패배하며 구름이 사라지고 오니가시마는 그대로 꽃의 도시 떨어집니다. 다만 모모노스케가 구름을 만들며 이를 막아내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 반전으로 오로치가 보낸 칸주로의 불타는 원념이 무기고에 가며 오니가시마가 공중에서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다만 얼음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야마토가 이를 막아내는 거죠. 만약 알라바스타 상황과 같다면 야마토가 이를 막아내며 페루처럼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도 싶네요. 다음 관전 포인트는 마지막으로 등장한 넘버즈 로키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목한 건 넘버즈의 이름 모양입니다. 지금까지 넘버즈의 이름 모양을 보면 로키처럼 백수해적단 문양에 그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근데 천삼십 화에서 등장한 인비, 후가, 잔키의 이름을 소개하는 문양은 일반 넘버즈와 같은 문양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인비, 후가, 잔키가 소개될 때 나오는 문양은 와노쿠니 사람들을 소개할 때 나오는 문양이었다는 겁니다. 즉 넘버즈 삼 인방도 와노쿠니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거죠. 현재 저는 인비, 후가, 잔키가 우시마루를 포함한 삼 인의 사무라이가 갇혀있던 이와토의 방에 있었다는 점, 이들이 생김새가 비슷하다는 점을 생각해 우시마루를 포함한 삼 인방의 사무라이가 넘버즈가 된 게 아닐까 생각했는데, 이 이름표 가설이 맞다면 사무라이 삼 인방이 넘버즈 삼 인방이다라는 가설에 다시 힘을 주는 거죠. 다만 분명하게 넘버즈 세 명 중 인비와 잔키는 우시마루를 제외한 사무라이들과 닮았습니다. 즉, 이 사무라이들이 인비와 잔키로 변했다고 분명하게 생각할 수 있죠. 다만 우시마루와 후가는 닮았다고 하기에는 너무 다릅니다. 저는 현재 우시마루의 이름에서 우시의 뜻이 소라는 점, 우시마루가 등장할 때 우시마루 옷에 초록소가 그려졌다는 점, 사무라이들은 루큐큐가 삼 년 동안 안 먹어도 된다고 말한 것처럼 배가 고프지 않다라고 한다는 점, 또한 후지토라는 징병제로 대장에 임명되었다고 했지만 로쿠규는 해군도 아니었고 징병제가 아니기 때문에 세계정부 누군가라는 점을 종합해봤을 때 우시마루는 베가펑크의 실험으로 기억을 잃고 인간병기 로쿠큐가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세한 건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다음 관전 포인트는 쓰러져 있는 상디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 상디의 눈썹입니다. 킹과 싸울 때 상디의 왼쪽 눈썹은 형제들처럼 눈썹이 변하며 눈썹이 오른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 쓰러져 있는 상디를 보면 왼쪽 눈썹이 다시 원래 상디 눈썹 방향으로 돌아갔죠. 천삼십오 화 심층 분석에서도 이야기한 건데 오다쌤은 이천이십이 년에 상영될 원피스 레드에 등장할 상디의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현재 천삼십육 화처럼 상디의 왼쪽 눈썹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었죠. 당시 저는 극장판이라 천삼십육 화가 나오기 전에는 원피스 레드는 과거 이야기를 하나 했는데 이번 천삼십육 화로 보아 상디의 눈썹은 확실히 다시 돌아온 걸로 보이네요. 그렇다면 상디의 혈통인자 발현은 일단은 끝난 거로 보이지만 추후에 위기 상황에서 다시 나오거나 아니면 저지를 만나 발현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관전 포인트는 드레이크를 박살내버린 씨피제로입니다. 이제 여기서 주목할 건 씨피제로는 로빈을 납치하러 갈 거라는 겁니다. 다만 저는 지금 로빈을 체포한다면 현실적으로 루피 일행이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세력이 루피를 도와줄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카이도가 루피를 도와서 씨피제로를 막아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지만 분명하게 산하해적단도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스마일입니다. 스마일은 시저 클라운이 동물의 혈통인자를 추출한 에스에이디를 톤타타족이 고대의 재배 기술로 만들어낸 겁니다. 즉, 이 열매는 톤타타족밖에 못 만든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현재 스마일 열매를 먹고 부작용이 있는 에비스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다쌤이라면 이들을 치료 안 해주고 끝내지는 않을 겁니다. 즉, 저는 이 부작용을 치료한 원료를 만들 수 있는 베가펑크와 톤타타족이 함께 부작용을 치료해줄 열매를 만들어 이들을 치료해주지 않을까라는 거죠. 즉, 이런 상황을 위해서라도 톤타타족이, 다시 말해 산하해적단이 와노쿠니에 와야 한다는 거죠. 또한 저는 원피스의 가장 큰 특징은 카타르시스라고 생각합니다. 원피스의 카타르시스는 과거 해상에서 악당들에게 아무것도 못했던 사람들이 현재에서는 루피 일행의 도움을 받아 그 악당도 아무것도 못하는 모습이 보이며 느껴지는 거죠. 저는 오뎅이 오로치를 죽이고 싶었지만 베리어 베리어 열매의 힘으로 못 죽였던 부분이 마음에 걸립니다. 즉, 바르톨로메오가 와노쿠니에 등장한다면 모모나 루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베리어 베리어 열매를 사용하며 카타르시스가 나오지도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산하해적단이 등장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카이도와 킹의 대화에서 조이보이가 나오고 루피와 카이도가 서로 인정하는 장면 등 관련 분석을 이 영상에서 했으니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